이런 느낌. 여기는 향수통. 예전에 무슨 전시 보러 갔다가 받은 브릿찬색 액세서리야. 잘 안 쓰는 향수들. 선글라스, 내 귀요미들. 그냥 박스들. 이렇게 둘까?
그림자 지는 거 너무 예쁘다. 내가 잘 쓰는 것들. 캔들. 이것도 자주 사용하는 액세서리야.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줄함으로 쓰고 있어. 충전기선. Good good good. 저는 해가 들어오는 게 싫어가지고 이렇게 가리고 있습니다. 이걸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데 오늘의 집에서 샀고 이렇게 두고 있어요. 책이랑 얘도 화병 하나 두고 가리개 예뻐서 립밤, 립밤 내고 하나.
Come on, baby, take a leap of faith. We got a love that's worth the wait. Darling, you've been on my mind. Gonna love you to the end of time.
안녕.
And I know you're the one. Our story's just begun. I'm never gonna let you go. With your love, I'll never be alone. There's only one thing I know for sure. I'm never gonna let you go.
Come on, baby, what you waiting for? You and me could be so much more. There's something I've been dying to say. Honey, let's take a leap of faith. And I know you're the one. Our story's just begun. I'm never gonna let you go. With your love, I'll never be alone.
소리가 얼마나 크게 나든지. 아, 여기까지 창문이 흔들려.
There's only one thing I know for sure.
아니, 왜 안 되냐고. 미치겠네.
음, 에티오피아. 음, 이 정도면 되겠지. 금방 나온다.
근데 멋있긴 하다, 이런 거.
멋있긴 한데 자민 스타일 아니잖아.
어, 맞아.
수줍은 침대 팬 같아 지금.
요렇게. 최선. 최근에 빠진 죄.
여기 언니 이거 거, 걸렸어. 어, 아니라 걸렸어. 맛있겠다. 난 이거 먹을게, 언니. 한 입에. 나 여기 앉아야겠다. 네. 정해놓은 건 없어?
나 진짜 사월달에
공일이 지정이 된 건데요. 이번 방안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저는 좀 안 좋습니다. 어, 왜 그러시죠? 요새는요.
근데 저 이거 많이 담아먹어도
많이 담아가도 돼요.
어, 나 집에서 꿀 먹어야겠다.
일단 부라타랑
어, 어 귀여워. <laughs> 너무 작아서 귀여워.
그러니까 왜 이렇게 기분이가 좋지?
어.
이, 이 치즈가 아닐 거 내가 먹으면 안 되는 줄 알았거든? 근데 응, 다.
이것도 치즈예요?
이게 맛있다. 아, 소화 왔다.
만든 이제 파스타이고요. 위에는 스트라치아톨라라는 아까 드셨던 부라타, 지금 그 부라타.
나, 나 어, 맞아, 구사예요.
생일은 십이.
너 일반 유튜브 오빠. 나 도파민 그러니까. 그래, 맞아. 재밌게 담배랑 술이랑 똑같대. 담배 들고 났지. 아니야, 그거 내가 먹고 있다니까. 뭐가 돼? 시뮬레이션인데 뭐. <laughs> 미치겠다. 네가 말해줬잖아. 막 썰어도 된다며.
어깨살 스팔라라는 부위입니다. 그리고 각 나라의 올리브를 담았고요. 이거는 소세지인데 저희 이제 살라미예요. 그 피노키오나라는 살라미.
근데 여기 되게 해외 같다. 그러니까. 맞지?
음, 맛있어. 냄새 안 나. 막 돈까스에 막 소스 엄청 얹어있고 막 그런 거. 파스타랑 같이 나오고 막 그런 거 뭔지 알지? 어, 이건 뭐야? 소스?
이거 바비큐 맛 난다?
그래?
어.